자, 이번에는 어, 체스트 플라이 중에 덤벨로 하는 체스트 플라이를 한번 해볼게요. 우선 체스트 플라이에 대한 설명을 제가 해보겠습니다. 대흉근의 기능 중에 팔을 안으로 모으는 수평 내전이 있습니다. 수평 내전에 대한 어떤 그런 동작이 되겠고요. 지금 제가 앉아있지만 누웠다고 여러분들 생각을 하고 가동 범위를 한번 보세요. 일반적으로 덤벨 체스트 플라이를 할 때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스타팅 포지션은 잘해요. 스타팅 포지션 잘하는데 피니시 포지션에서 이런 패턴이 많이 옵니다. 이런 패턴으로 많이 가요. 그래서 어깨보다 저항이 높은 위치죠. 자, 이게 제가 누워있다고 생각하면은 힘이 어디로 가냐면 어깨 쪽으로 갑니다. 왜? 저항이 여기 있기 때문에. 그러면 가슴 쪽으로 저항이 힘이 오려면은 손이 내려와야 됩니다. 이 가동 범위로 여러분들 하셔야 돼요. 이 가동 범위가 아니고 이 가동 범위로. 예. 그것이 가장 어, 중요한 어, 포인트가 어, 되겠고요. 이번에는 이제 운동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자, 우선 체스트 플라이를 할 때는 양손을요, 자, 요런 형식이 돼야 됩니다. 약간 요렇게 굽혀서 한 십 도, 십오 도 정도, 각도계로 정확하게 재진 않았지만 십 도, 십오 도 정도의 어떤 그런, 그래서 우리가 통나무 같은 걸 하나 껴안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요 자세입니다. 프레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팔꿈치가 움직이기 때문에 다중관절이에요. 관절이 많이 쓰이지만 덤벨 플라이 같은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어깨 관절만 씁니다. 그래서 이 팔꿈치는 고정을 잘 해야 된다라는 거. 요런 자세입니다. 처음에 요런 자세를 취하시고, 자, 스타팅 포지션에서 피니시까지. 자, 요런 각도입니다. 하나, 둘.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대체적으로 지도를 할 때도 덤벨을 처음에 들고 하는 것보다는 맨손으로 매뉴얼 트레이닝을 하시기를 추천을 좀 드릴게요. 자, 요 상태. 그래서 신장성 수축, 내려가는 구간에서 이 초, 올라오는 구간에서 이 초 정도. 호흡은 내려갈 때 들이마시고 올라올 때 뱉고, 규칙적으로 들이마시고 뱉고. 그래서 이 덤벨이 어깨선이나 어깨선보다 높이 올라가면은 어깨 쪽으로 저항이 많이 간다. 그리고 팔이 지금 이 위치에 있는 것과 이 위치에 있는 거는 여러분들 앞쪽만 생각하지 마시고요. 뒤쪽을 생각하셔야 돼요. 견갑골이 상방회전된 상태죠. 상방회전됐다는 건 뭐냐면은 견갑골 주변에 있는 회전근개들이 안정화가 조금 떨어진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것도 생각을 하시고 부상을 잘 당합니다. 사실 플라이 동작을 하다가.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잘 보셔서 운동을 하시기를 추천드릴게요. 스타팅이나 피니시 포지션 거의 삼 번 벨리입니다. 유두 쪽. 자, 요 부분에서 움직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네, 그리고 그럼 어디까지 움직여야 되느냐? 이것도 위팔뼈를 기준으로 할게요. 우리가 벤치프레스 할 때 위팔뼈가 지면하고 평형이 되는 정도가 어깨가 굽은 사람이라든지, 예, 그런 분들이 조금 하기가 수월하다, 그런 말씀을 드렸잖아요. 덤벨 플라이도 마찬가지입니다. 덤벨 플라이도 내렸을 때 내려가는 구간에서 상완골이요, 지면하고 평형이 되는 데까지가 사실은 가장 안전해요. 근데 거기서 조금 더 많은 자극을 원하는 분들은 조금 더 내리기도 해요. 근데 이렇게 내릴 때 scapula의 retraction이 안 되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예, retraction이 안 되는 분들은 어떤 패턴이 일어나냐면 요런 패턴이 일어나는 거예요. 요런 패턴이 요렇게. 그러니까 타격이 어디로? 가슴으로 오기 전에 어깨 앞쪽으로 온다는 이야기입니다. 골두가 튀어나오면서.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같이 생각을 해서 운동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핵심은 처음에 시작할 때 팔을 이렇게 십 도에서 십오 도 정도 이렇게 굽힌다. 자, 이 상태에서 팔꿈치는 고정한다. 팔꿈치가 고정된 상태에서 내 가슴 유두 쪽 부분에서 움직인다. 네, 가동 범위가 그 이상이 되면 곤란하다더라. 왜? 회전근개가 안정화가 떨어져서 다칠 수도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어, 체스트 플라이를 하시면 되고, 케이블로 하셔도 되고요. 덤벨로 하셔도 되, 되고, 탄성저항 밴드 같은 걸 활용해서 하셔도 되고요. 매뉴얼 트레이닝 하시면은 너무 좋고요. 자, 덤벨 잡으시고요. 덤벨 잡으시고, 자, 누우세요. 자, 누운 상태에서 벤치프레스하고 발은 똑같습니다. 스탠스는 똑같고요. 자, 요렇게 팔꿈치를 굽힙니다. 자, 이 상태에서 하나, 둘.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 신장성 수축으로 내려갔다가 올라올 때 덤벨이 이렇게 닿으면 안 됩니다. 이렇게 쿵 닿으면 안 돼요. 닿기 전에 다시 원위치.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네, 하시고 제자리. 자, 이번에는 체스트 플라이 지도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누운 상태에서 운동자의 팔의 포지션을 체크합니다. 네, 그래서 한번 움직여 보세요. 네, 지금도 이렇게 위로 올라가거든요. 약간 아래. 그렇지. 움직이세요. 고정. 하나. 그렇지. 둘. 네. 자, 덤벨 없이 그냥 설명을 드릴게요. 자, 덤벨을 잡았다고 우리가 가정을 하고요. 우선 전체적인 자세를 체크를 하세요. 발의 스탠스, 그리고 몸의 위치, 덤벨의 위치를 체크를 하고요.
전면에서 봤을 때 팔 안의 내각, 팔 안의 내각을 체크를 하세요. 자, starting position 체크합니다. Starting position 좋습니다. 어깨, 팔꿈치 저항이 지면하고 수직인 것보다 조금 더 아래. 뭐냐면은 처음에 starting부터 삼 번 belly, 다시 이야기하면 유두 쪽에 덤벨이 와 있어야 된다. 자, 요 위치가 아니라 starting이 되려면 요 위치가 돼야 되거든요. 약간 검상돌기 쪽, 그쪽이 되겠습니다. 여기가 starting position. 자, finish. Stop. Finish position 체크. 마찬가지로 똑같은 위치가 되겠습니다. 자, 다시 모으고. 그렇죠. Starting과 finish position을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호흡을 체크하세요. 자, 신장성 구간, 팔이 벌어질 때 들이마시고 팔을 모을 때 뱉는다. 자, 전문적인 용어로 신장성 수축 구간에서 들이마시고 단축성 구간에서 뱉는다. 자, 신장성 구간에서 이 초를 쓰고 단축성 구간에서 이 초를 쓴다. 그래서 신장성 구간에서 사 초를 쓰기도 해요. 그 말은 뭐냐면 우리가 단축성보다는 신장성에서 훨씬 천천히 함으로 해서 조금 더 근육에 강한 자극을 주고 근섬유의 동원을 이끌어낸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자세가 원활하면 다시 조금 떨어져서 전체적인 자세를 어, 체크를 하시고요. 자, 이번에는 보조 테크닉입니다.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팔꿈치를 보조하거든요. 한번 해볼까요? 자, 지금도 제가 보조를 할 때 무릎을 굽혀서 상체와 같이 따라가야 됩니다. 자, 자, 이렇게 하면 위험해요. 뭐가 위험하냐면 이렇게 하다가 나중에 혹시 힘이 운동자가 갑자기 떨어진다든가 할 때 팔꿈치가 굽을 수 있죠. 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위험해서 손목 언저리를 잡는 게 좋아요. 한번 해볼게요. 하나, 모으고, 둘, 모으고, 셋, 모으고, 넷, 모으고, 자, 들이마시고, 뱉고. 오케이. 예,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호흡과 손목에 대한, 팔꿈치가 아니고 손목입니다. 이 부분이 핵심적인 보조 테크닉이 되겠습니다. 네.